여보, 여보 일어나. 여보, 내 모습 괜찮아?
천사님, 우리 여보 못 봤어요? 우리 여보는요, 천사님보다 조금 못생겼는데.
아, 나 지금 고민인데 때릴까? 뽀뽀할까? <laughs> 우리 이월드 왔습니다. 우리 오늘 이웃들이랑 놀러 하기로 했는데 그 이웃들은 국제 커플이에요. 한러. 그리고 애기 한 명 있는데 그 애기 너무 귀여워요.
뭘 삐졌어?
뭘 삐졌어?
뭘 삐졌어? 왜 삐졌어?
삐졌어.
좀 사줘, 이거 아까. 안녕 한번 해주세요. <laughs>
Не пригодится.
우리 그러면 재밌게 놀고 이렇게 가자, 나중에. 풍선, 풍선.
나도 사줘.
보미 몇 살이야? 4살이야.
안경 때문에.
<laughs> 5살이야.
<laughs> 보미 보여줘.
연예인, 오.
아이고, 보면은 진짜 기분이 없네.
기분 좋아? 야, 여기 한번 뛰어가 볼까? 보미 배 안 고파? 배고파. 뭐 먹고 싶어?
배고파. 제일 나쁜 말 타고 싶어. 제일 재미있는 놀이기구. 나 거기 말 두 마리 찾았는데 오빠가 여기 말고 거기 가자. 근데 거기 까치 두 마리 솔직히 없었어. 까치 두 마리 없었잖아.
진짜, 아이고. 오늘 주말이라서 사람이 너무 많아요.
올라가.
아! 여보!
너무, 아니, 너무 못해.
살려줘!
딸꾹딸꾹 지금.
아,
거야.
안전모가 잡게 돼 있는데 액세스가 안 돼가지고 탑승이 어려워요.
자, 빨리 우리. 자,
우와.
삼촌아.
오.
나 딸 필요해.
맛있어?
이거 초코예요.
삼촌 한 번 더 줄 거야, 안 줄 거야?
너 지금 뭐 하고 있는지 알아 지금? 뭐 하고 있는데?
나 아이스크림 먹는데.
아니 이거 말고 마.
삼촌 뭐 하고 있어?
너 지금 찍고 있는데.
아.
확인 한번 해볼게요.
오, 딱 좋네.
오! 오!
오. 우와, 이겼다. 안 무서워.
삼촌 안 해, 다 무섭다니까.
Маме вкусно? С каким вкусом? 딸기?
딸기야.
Дай, дай, делаем.
아, 야, 주세요. 아. 야. 거북이가 빨라, 보미가 빨라.
내가 빨라.
진짜? 확실해? 아니, 거북이 더 빠를걸?
아니야, 내가 빨라.
이쁘다, 이쁘다, 이제.
보미 뽀뽀해줬어? 보미 하트, 하트 한번 해, 하트 이렇게 한번 해줘, 하트. 그렇지.
야, 일로와, 야.
아니, 여기 다른 동물 있는데 왜?
애기랑 같이 놀면 조금 힘든 것 같아.
아.
우리보다 에너지가 더 많아. 리나는 벌써 방전이네요.
아이고, 무서워라.
좀비 고장났어.
리나 괜찮아? 애기가 우리 힘 다 가져갔어. 아, 너무 좋아. 모든 부모님들 리스펙 합니다.
이제 찾아.
이제 자자.